Bottom it out, bottom it out, Novogratz is bullish. Bottom it out, let us go to moon.
안녕하세요. 구월 이십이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하겠습니다. 오늘은 비트코인을 좀 짧게 한번 파동 분석을 한번 해보고, 그리고 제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, 자, 우선적으로 봐야 될 거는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지난번에 제가 여기, 여기가 파동이 하나의 파동이 끝나고 저점이 나왔다. 그래서 라일선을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여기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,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. 자, 그리고 이번에 또 한번 라일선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라일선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었을 경우 또 여기서 자, 이런 식으로 여기서 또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. 하나, 둘, 셋이고 여기서 또 하나, 둘, 셋이 보여요. 그리고 더군다나 보시면 네 시간 봉에서 상승 divergence가 출현했고요. 일봉에서도 상승 divergence가 나와준 상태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를 보여드리면 이 부분을 어떻게 볼 수 있냐면요. 우리가 흔히 말하는 falling wedge 형태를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, 트라이앵글로 이런 식으로 그었을 때 자, 요렇게 한번 그어볼 수가 있는데, 이거를 파동적으로는 A 파동, B 파동, C 파동, D 파동, E 파동으로 이렇게 falling wedge 형태가 나오지 않았나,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러한 근거들로 저는 여기서 앞으로, 앞으로 구월 말 시월 초부터 시작될 비트코인 상승장에서 내년 초까지, 그러니까 즉 앞으로 삼, 사 개월 동안 오를 그 상승장을 위한 어, 그 시드를 저는 이십 퍼센트를 투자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더리움 천이백 달러 초반까지 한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다 말씀드렸었던데, 어, 드렸었는데 거기서 지금 저는 오늘, 어, 추가로 진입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이십 퍼센트를 진입을 해줬고요. 비트코인이 만 육천이백 달러 이 정도까지, 어, 내릴 거를 대비를 해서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남겨놨고, 내려온다면은 저는 사십 퍼센트를 추가로 진입을 해볼 생각입니다. 선물 같은 경우에는, 선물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지금 파동, 파동적으로 보았을 때 일 파동, 이 파동이 나와주고 삼 파, 사 파, 오 파까지 여기까지 떨어지고 나면은 여기까지 떨어지고 나면은 ending diagonal 형태로 어, 나오고 여기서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좀 대기를 해놨습니다. 선물 매수를 여기서 좀 대기를 해놨고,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겠죠. 아무래도 만 팔천팔백 달러 여기를 페이크로 만들어주고 이대로 올려서 다시 새로운 파동을 올려주는지, 아니면 그렇지 않고 이대로 한 번 더 십육 점 이 케이까지 내렸다가 갈지, 어, 이 두 가지로 보고 있고요. 저는 그래서 현재 이미 저점이 형성이 되었다라는 관점 하나, 그리고 십육 점 이 케이라는 저점 관점 하나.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손절을 해보겠다 한다면 한 파동 더 나왔을 때 그 지지 여부에 따라서 손절 여부를 생각할 수 있겠고요. 저 같은 경우는 현물 같은 경우 이십 퍼센트 먹고 내려오면 사십 퍼센트 더 추가할 모습, 어, 더 추가할 계획으로 여기서 내려진다고, 어, 손절할 생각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는 여기 내려왔을 때 여기 지지 받는 걸 보고 여기를 재차 넘어섰을 때 이런 식으로 가는 모습, 다시 이런 식으로 가는 모습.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, 어, 지지, 어, 매수를 해서 여기를 손절가로 보겠죠. 네, 그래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비트코인은 저점에 거의 다 달았다. 거의 다 달았고 언제 올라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십육 점 이 케이를 갈, 가든 혹은 여기서 여기를 폴링 웨지 형태로 지지를 받고 올라가든 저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, 현재도 충분히 오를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현물을 매수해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어요. 그렇게 했을 때 이후에 여기가 만약에 깨진다, 여기가 만약에 다시 깨진다면 그때 손절을 치든 혹은 나머지 추가 시드를 십육 점 이에서 십육 점 삼 케이 부근에서, 어, 추가 투자를 하는 것도, 어, 좋은 전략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파동적으로 봤을 때는 이 당시에 일, 이, 삼, 사가 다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파동이 이렇게 일 파, 이 파동이 나오고 삼 파가 A, B, C, 사 파 나와주고요. 그 다음에 오 파 이렇게 삼 파동, 어, 사 파동, 오 파동까지 다 나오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떨어지더라도 여기가 사 파동이라고 보고 있고요. 삼 파동, 사 파동 후에 마지막 오 파동 후에는, 어, 오르지 않을까. 그래서 이제 조만간 이제 오래 기다렸지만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던 그 구월 말부터의 상승이 다시 또 시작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오늘 비트코인 시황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